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다이아몬드 목도리인데요. 어떻게 했는지 한번 제가 떠볼게요. 여러분들도 시간 나고 기회가 주어지면 있는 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 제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바늘은 3호와 5호 중에서 했는데 저는 두꺼운 거 5호로 했네요. 코는 한 15코 정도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기둥 하나, 둘, 세 개 하고요. 기둥 밑에 네 번째다가 한 번 돌리고 일자로 먼저 할게요. 일자로 장코라 그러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한번 해볼게요. 기둥 3개, 하나, 둘, 셋 했으면 두 번째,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여기다가 돌려서 빼지 말고 네 번 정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서 바로 빼기 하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바로 빼기 해서 마무리 해서 이렇게 잡아줬네요. 그래서 12코 사슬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갔으면 제일 가장자리 두 번째 여기 처음 했던 것처럼 기둥 놓고 두 번째, 여기도 기둥 놓고 두 번째 이 자리가 되겠네요. 여기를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렸으면 바로 빼버리세요. 빼고 마무리하고 사슬 하나, 또 같은 자리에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바로 다 빼고, 다 뺐죠. 그럼 기둥 마무리 하나 있을 거예요. 제일 뒤에다가 코 하나 잡고 마무리 기둥 잡고 일자로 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양이 나오죠. 이 모양이 나와요. 자, 기둥 다시 돌려서 하나, 둘, 셋. 그럼 했던 자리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바로 빼기 사슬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빼버리세요. 그 마무리 해서 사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코, 12코를 사슬로 가서 다음 코로 가세요. 바로 빈자리 보이죠? 이 사이에 하나, 둘, 셋, 넷 해서 마무리 다 빼버리세요. 빼고 사슬 하나, 하나, 둘, 셋, 넷 해서 다 빼고 마무리. 뒤에 한 코 남았는데 이 부분에 기둥을 있는 자리죠? 이 부분을 기둥을 이렇게 세워주세요. 네. 자, 그럼 이렇게 됐죠? 자, 돌아갑니다. 기둥 세우세요. 하나, 둘, 셋. 돌려서 또 그 자리에 다시 한번 갑니다. 네 번, 하나, 둘, 셋, 넷. 마저 다 빼세요. 마무리 사슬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빼고 마무리 사슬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코를 했으면 이 자리로 다시 옵니다.
바로 건너편으로 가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같은 방법이죠. 네. 그래서 다 빼면 마무리 사슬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빼고 마무리. 그 다음에 기둥 제일 마지막에 보면 기둥 코 하나가 있어요. 여기. 자, 기둥 세웠죠? 이렇게 세 개가 나오죠. 세 개, 사슬이 세 개 나와요. 자, 돌려서 하나, 둘, 셋 기둥 세고 다시 네 번 돌립니다. 둘, 셋, 넷. 그래서 마무리 전체 빼고 한 번 사슬. 다음에 다시 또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자, 그럼 여기서 잘 보세요. 6코를 절반, 12개의 사슬의 절반, 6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하고 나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 코에다가 처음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여섯 번째다가 같이 대충, 자, 한번 돌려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코에다가 같이 한꺼번에 이렇게 돌려서 바로 빼버려요. 바로 뺐어요. 그러면 4개가 되죠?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기둥했어요. 기둥에서 돌리세요. 돌려서 다음 했던 자리로 6코 바로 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돌려서 하나, 둘 사슬했어요. 두 코. 다시 첫 번째 코 보이죠? 바로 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돌립니다. 하나, 둘 사슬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세 번까지 왔네요. 다시 돌려서 사슬 두 개. 자, 바로 빼기 하나, 돌려서 바로 빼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네 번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한 자리에서 다음 친구 열이 옵니다. 자, 돌려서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돌리고 네 번 돌려서 빼기, 마무리, 사슬 하나 돌려서 한 번, 돌려서 두 번, 돌려서 세 번, 돌려서 네 번 했죠? 그래서 한꺼번에 빼고 사슬. 자, 여기서 마지막 기둥 한 코 잡고 이렇게. 자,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여기서 돌려요. 이제 저쪽 방향으로 가야 되네요. 하나, 둘, 셋. 그럼 자, 했던 자리죠. 항상 첫 관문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사슬 하나, 둘, 셋, 넷 해서 돌려서 이렇게 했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사슬로만 가는 거예요. 12개. 처음에 했던 것처럼, 처음에 이렇게 했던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했으면은 다음 이쪽으로 와요. 이 가운데 놔두고 이쪽으로 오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바로 빼고 사슬 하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빼고 기둥 세우고. 자, 그래서 다시 돌려서 하나, 둘, 셋. 자, 사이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사슬. 하나, 둘, 셋, 넷. 빼고 사슬. 사슬 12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했으면 이쪽으로 건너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바로 빼기. 이렇게 해서 사슬 하나, 가운데는 꼭 사슬 하나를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해서 기둥 세우기. 가에 코 하나 있어요. 두 개가 만들어졌네요. 다시 돌려서 하나, 둘, 셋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해서 사슬 하나, 하나, 둘, 셋, 넷 해서 빼고 사슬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 사슬이 3개 정도가 꼭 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해서 바로 빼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하나, 둘, 셋, 넷 했죠? 바로 다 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코 하나 잡아주시고 기둥 세워주고 이렇게 요 모양이 나왔어요. 또 그래서 다시 돌려서 하나, 둘, 셋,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 빼고 사슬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빼고 사슬 하나. 여기서 6개가 가는 거예요. 절반. 하나, 둘, 셋 끝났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놔두고 이렇게 처음에는 여기다 했지만은 두 번째 여기서부터는 계속 반복되는 건데 한 번 돌리고 마무리 모서리 끝자락 첫 번째 코 모서리 첫, 거기에다가 이 첫 번째 문에다가 그 코에다가 이렇게 같이 돌려서 그냥 한꺼번에 바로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경우가 되죠. 이렇게 세 개가 되어 있듯이 여기도 세 개가 되면서 마지막 네 번에는 이렇게 6코가 했었죠. 그리고 절반을 마무리 이렇게 잡아서 바로 빼는 거. 그러면서 여기서는 사슬을 먼저 하나, 두 개를 하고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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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6개 코를 만들어 주는 거죠. 이 다이아몬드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일자가 아니고 단코로 빼는 거예요. 넣어서 바로 빼기. 6번을 2번. 자, 코마다 이렇게 6코를 만들었기 때문에 코마다 6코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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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지요. 그럼 다시 또 돌아서 사슬 2개. 또 그 자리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돌아서 사슬 2개 만들어주고 첫 번째 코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아서 여기까지 했으면 딱 다시 돌려서 두 코 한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항상 코를 이렇게 6개 했죠. 그럼 어디로 가죠? 요리 가죠. 바로 돌려서 바로 4번 갑니다. 2번, 3번, 3번, 4번. 바로 빼기 다 빼버렸죠. 그 다음에 마무리하고 사슬 하나. 또 4번 들어가요. 하나, 둘, 셋, 셋. 다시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마무리. 기둥 하나 세우기. 기둥 하나 세우기. 자, 이런 모양이 나오죠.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자, 이렇게 처음 출발은 이렇게 했죠. 아까 이렇게 모양이 나오네요. 이렇게 나오죠. 이게 끝까지 와요. 이 실 한 타래 들은 거예요. 실 한 타래. 한 타래면은 이렇게 예쁜 미니 목도리를 할 수가 있어요.
계속 영상을 봐가면서 마무리할 때는요. 자, 마무리할 때 다이아몬드 했죠. 사슬 두 번째죠. 마무리 세 번째 거잖아요. 세 번째 사슬 여기서 여기까지 건너가는 거예요. 12개였지요. 12개. 열하나, 12개 있으면 여기서 바로 건너가요. 하나, 둘, 셋, 넷. 끝까지 반복을 그대로 오세요. 자기가 원하는 길이만큼. 그래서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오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이 처음에 마무리했던 것처럼 일자로 가야 돼요. 자, 여기서는 이제 모양을 넣으면 안 되고요. 그냥 12코를 15코 제가 했잖아요. 처음에 출발 하나, 둘, 셋, 넷. 자기 코를 다시 여기서 잘못했네요. 여기서 잡아야 되겠네요. 여기 여섯 번째 사슬 마지막 하는데 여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세 번째. 자, 여섯 번째 하나, 둘 해놓고 이게 세 번째요. 세 번째 여섯 개 해놓고요. 여기 마지막 처음 있었잖아요. 이 처음 했던 자리에다가 돌려서 자, 여기 마무리 했던 것처럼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세 개가 정확히 마무리 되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 이제 이쪽이 끄지요. 여기 말고 여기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그대로 둘, 셋, 넷 이렇게 빼고 사슬 하나, 둘, 셋, 넷 했죠? 이렇게 그래서 코 하나 넣어주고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돌려서 이제는 일자로만 가세요. 그냥 있는 코는 다 잡으세요. 하나, 둘, 아까 사슬이 6개 있었죠? 셋, 넷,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처음과 끝이 이렇게 똑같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은 마무리는 안 보이게 하다 보면 이렇게 색깔은 색깔대로 노란색, 겨자색을 있는 실로 했어요. 저도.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것도 여러분도 이 실 한 타래, 이것도 한 타래 들고 이것도 한 타래 정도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올겨울을 포근하고 따뜻하게 해서 한번 추위를 이겨냈으면 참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고마워요. 구독도 눌러주면 참 좋겠네요. 감사해요.